안녕하세요. 아침의 광장 김서연입니다. 지난주 김충섭 김천시장이 선거법 위반으로 시장직을 상실했습니다. 이로 인해 행정 공백과 내년에 치를 재선거로 혈세를 낭비하게 됐는데요. 무엇보다 김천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더 알파뉴스에선 재판 중인 지역의 선출직 공직자 문제를 짚어보고요. 케이비에스의 저출생 극복 프로젝트죠. 우리 아이 우리 미래에선 올 한 해 만남부터 돌봄까지 인구정책에 선제적으로 대응한 달서구 사업들을 평가해봅니다. 십이월 삼일 화요일 아침의 광장, 오늘도 시사 비타민 알차게 챙겨드립니다. 지금 보이는 라디오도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케이비에스 대구 라디오 유튜브 채널 당신을 듣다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먼저 교통 상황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윤가영 리포터.
네, 먼저 신천대로 서대구 나들목 방향으로 수성교 지하차도 빠져나올 때부터 차간 간격 많이 당겨져 있습니다. 이후 팔달교까지도 정체되고 있습니다. 대학로 복현오거리에서 경북대학교 서문삼거리 방향으로는 신호 두 번 정도는 예상하셔야겠고 호곡로 쪽으로도 구구터널에서 도곡내거리 방향으로 정체를 보입니다. 달구벌대로는 만촌내거리에서 범어네거리 쪽으로 교통량이 꾸준하게 이어지면서 범어네거리 주변으로는 혼잡한 모습이고요. 도심 쪽으로 반월당 네거리 주변으로도 이동량이 많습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날이 추워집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다소 높게 출발했습니다만 낮 기온이 대부분 지역에서 십 도 밑으로 내려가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낮에는 대구가 팔 도, 안동이 칠 도, 포항이 구 도로 평년보다 낮겠고 더불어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당분간 아침과 낮 기온 모두 평년 수준을 밑돌면서 춥겠고요. 대설인 절기 토요일부터는 영하권 초겨울 추위가 전망됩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오 점 이 도, 습도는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윤가영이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명쾌하고 날카롭게 대구 경북의 오늘을 보는 케이비에스 대구 아침의 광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구 경북의 조간 브리핑으로 이어갑니다. 오늘 아침 뉴스 매일신문 임재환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첫 소식 볼게요.
네, 대구와 경북 포항에서 큰 아파트 화재 사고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대구에서는 어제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쯤 수성구 황금동 아파트 십오 층에서 부탄가스 폭발로 인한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네.
소방당국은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한 시간 육 분 만에 불을 껐습니다. 큰 인명피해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이 불로 주민 서른 명이 경상을 입고 구조됐습니다. 불은 십오 층 주민이 곰탕을 끓이려다 부탄가스가 폭발하면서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최초 발화 지점부터 꼭대기층까지 아파트 표면에 그을림이 가득했습니다.
네, 이 출근 시간대에 큰 불로 아파트 주민들은 물론이고 또 시민들도 많이 놀랐을 것 같습니다. 화재의 피해가 컸던 요인이 있을까요?
네, 불이 상당히 컸는데 최초 발화 지점인 십오 층에 스프링클러가 설치돼 있지 않았던 게 주된 요인으로 보입니다.
네.
이 아파트는 이천일 년에 준공됐는데 당시 소방시설법은 십육 층 이상에만 스프링클러 설치를 의무화하고 있었고 소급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또 주민들은 화재 경보기도 울리지 않았다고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는데요. 소방은 경찰과 합동감식을 통해 자세한 사고 경위를 들여다본다는 입장입니다.
네.
수성구청은 화재가 발생한 아파트 세대별 인적사항을 파악해 임시 보호시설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또 포항에서도 아파트 화재가 발생했다고요.
맞습니다. 포항에서는 어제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쯤 북구 두호동 십삼 층짜리 아파트 사 층에서 큰 불이 발생했는데요. 포항 화재도 부탄가스 폭발로 인한 사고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네.
문제는 불이 발생한 사 층 주민인 육십 대 남성이 기름을 뿌리고 부탄가스를 터뜨렸다는 의혹이 제기됐다는 점입니다. 이 남성은 현재 사망했고 가족 두 명은, 두 명은 각각 전신 삼 도와 이 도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외에도 불이 난 세대 위아래층 주민 열다섯 명이 대피 과정에서 연기를 들이마시고 호흡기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네, 이 겨울철에 화재 예방과 함께 또 화재가 발생했을 때 대처 방안을 잘 숙지를 해야 되는데요. 공동주택도 역시 예외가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죠.
네, 십 년 만에 바뀌는 대구 시내버스 노선 개편 초안이 공개됐는데 시민 의견을 수렴한 결과 동구 지역에서 민원이 가장 많았습니다. 앞서 지난달 대구시는 구군 설명회를 통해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한다는 취지로 의견서를 수합했는데요.
네.
그 결과가 최근에 나온 겁니다. 시내버스 노선 개편 용역사에 따르면 전체 민원 칠백사십여 건 중에서 삼분의 일이 동구에서 나왔습니다. 이어 서구와 달성군, 달서구 순으로 접수된 민원이 많았습니다.
네, 이 동구의 주민들은 어떤 의견을 많이 냈나요?
동구에서 접수된 민원의 주된 내용은 기존 노선 존치 요구와 노선 신설, 경로 변경이었습니다. 이 중에서도 기존 노선을 유지해달라는 의견이 가장 많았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네.
동구는 구역이 넓고 지하철도 일 호선밖에 없어서 시내버스 의존도가 높은데 노선이 개편되면 소외된 지역 주민들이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겁니다. 특히 동구 이 번 버스가 대표적인데요.
네.
이 버스는 안심지역에서 출발해 대구공항, 경북대, 북구청, 칠성시장을 지나는 인기 노선으로 주민들은 개편을 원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용역사는 접수된 민원을 검토하고 노선 초안을 최대 십 퍼센트까지 수정할 계획입니다. 이달 말에 용역 최종 보고회를 열고요. 홍보를 거쳐 내년 이월부터 개편된 노선 체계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 버스의 이용객이 많은 동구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의견을 냈는데요. 최종 결과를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최근 남구에 있는 앞산 해넘이 캠핑장이 불법 건축으로 감사원으로부터 지적을 받았는데요. 남구청이 임시 사용으로 개장을 강행하려 하자 지역 시민단체 안실련이 비판했습니다. 안실련은 성명문을 통해 밀어붙이기식 행정이라고 규정하고 남구청이 감사 결과를 무시하는 범법 행위를 저지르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네.
또 캠핑장을 개장한 뒤 법을 개정하겠다고 한 남구청의 입장에 대해서 말장난에 불과하다고 날을 세우기도 했는데요.
법과 행정 절차를 지도감독하는 기관이 불, 불법과 절차 위반을 자행하는 건 용납될 수 없다는 취지의 비판입니다. 끝으로 캠핑장이 개장되면 법적 조치하겠다고도 경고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 매일신문 임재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가톨릭대학교 대학원 콘체르토 학과의 첼로 전공 차지우입니다. 제가 출전한 지엠에프는 전국에 있는 장애인 단체에서 출전하고 동영상 심사를 거쳐 본선에 이르는 준비가 아주 꼼꼼한 대회입니다. 음악을 함께하는 두 명의 친구들과 실내악 수업을 진행하다가 함께 대회에 출전하자는 제안이 와서 출전하게 되었고 매주 만나 육 개월 이상 열심히 연습해서 참가했습니다. 저희 세 단원 모두 자폐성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어 의견을 나누거나 음악을 만드는 게 쉽지 않습니다. 약점을 보완하며 어울리는 음악을 만들려고 많이 공부했습니다. 녹음해서 듣고 의견을 얘기하고 녹음을 틀어놓고 연습하기를 반복하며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열심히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상의 영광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함께 출전한 친구들과 지도해주신 교수님, 항상 옆에서 챙겨주신 어머님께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는 장애와 비장애로 통합된 음악을 해보고 싶습니다. 장애인이라고 하면 못한다는 생각들이 많은데 함께하는 음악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음악 활동을 이어나갈 테니 지켜봐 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현장을 뛰는 취재 기자들이 지역 현안과 이슈 또 지역민들의 이야기를 더 자세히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더 알아보고 파보는 더 알파뉴스. 오늘은 영남일보 이동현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선출직 공직자들의 선거법 위반 문제 취재하셨는데요. 어, 지난주에 김천시장이 당선 무효형을 받아서 지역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
네, 그야말로 충격을 준 이슈죠.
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아온 김충섭 전 김천시장이 지난달 이십팔 일 당선 무효형이 확정돼 시장직을 상실했습니다.
네.
대법원은 김 전 시장에 대한 상고를 기각하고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확정했는데요. 이게 중요합니다. 선출직 공직자는 공직선거법, 공직선거법이나 정치자금법 위반죄로 벌금 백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당선 무효가 돼 직을 상실하게 됩니다.
네네.
현재는 최승고 김천시 부시장이 권한대행을 맡는 상황이고 김천시장 재보궐선거는 내년 사월 치러질 예정입니다.
네, 이 김충섭 전 시장의 이 선거법 위반 내용을 좀 살펴보면 어떤 게 있나요?
네, 김 전 시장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설과 추석 명절 무렵 시청 공무원들과 읍면 동장들을 동원해 선거구민 약 천팔백 명에게 육천육백만 원 상당의 명절 선물을 제공한 혐의로 지난 구월, 지난해 구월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네네.
김 전 시장은 재판 과정에서 줄곧 명절 선물을 하는 관례를 따랐다고 주장했지만 관례는 관례일 뿐입니다.
음.
일 심과 이 심은 물론 대법원에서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김 시장에게 지급된 선거비용 보전금 일억 사천오백만 원은 환수될 예정이지만 재선거에 따르는 비용은 결국 혈세죠. 국민의 세금으로 쓰게 됐습니다.
네네. 또 그리고 박남서 영주시장도 지금 재판을 받고 있죠.
네, 박남서 영주시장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상황인데요. 박 시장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제팔 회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 공천 과정에서 당시 지역 청년들을 모집해 전화 홍보방을 운영한 뒤 아르바이트 명목으로 금품과 식사를 제공했다는 혐의입니다.
네.
무엇보다 박 시장이 구성한 차세대 청년위원회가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움직였는데요. 각자 분배된 역할에 따라 선거구민에게 기부 행위를 하는 등 부정선거 행위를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음, 네. 일 심과 이 심이 진행됐죠. 판결이 어떻게 나왔나요?
네, 박 시장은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네.
박 시장이 항소를 제기했지만 이 심 재판부가 항소를 기각하며 원심 판결을 유지했는데요. 양형부당에 대한 별다른 해석 없이 항소가 기각했다는 건 일 심과 이 심의 양형 이유가 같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 네.
현재 박 시장은 또다시 판결에 불복해 대법원에 상고를 내며 최종 판단을 받게 됐고요.
네. 또 윤석준 대구 동구청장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기소됐죠.
네, 윤 청장의 사법 리스크가 드디어 수면 위로 떠올랐는데요.
네.
지난달 이십육 일 대구지검에서 윤석준 동구청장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윤 청장과 함께 지방선거 당시 캠프 회계 책임자였던 A씨도 재판에 넘겨졌고요. 이들은 선거관리위원회에 신고하지 않는 윤 청장 개인 계좌에서 오천삼백만 원을 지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네.
더군다나 A씨는 선관위에 자격 신고를 하지 않고 일정 기간 동안 회계 책임자로 활동하며 칠천팔백만 원 상당의 선거 비용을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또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 당선된 국회의원들 가운데 기소된 의원들이 있는데요. 공직선거법 위반은 어떤 내용으로 됐나요?
네, 현재 십여 명의 국회의원이 기소됐는데요.
네네.
티케이에서는 국민의힘 조지현, 구자근, 강명구 의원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경산의 조지현 의원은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운동 기간이던 지난 사월 총 세 차례에 걸쳐 경산시청, 농업기술센터 등 개별 사무실을 돌며 공무원들에게 선거 유세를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
공직선거법상 후보자가 후보 방문 형태로 선거운동을 하는 것은 금지되고 이를 어길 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육백만, 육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처해집니다.
지난 시월 말 열린 첫 재판에서 조 의원 측 변호인이 모든 혐의를 인정했고요.
아, 네. 그럼 이 구자근 의원과 강명구 의원의 혐의는 어떤 게 있나요?
네, 구미갑 구자근 의원은 지난해 일월 지역 스포츠 동호회 행사에서 돼지머리에 오만 원을 꽂고 절을 하는 등 금지된 기부 행위를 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네.
구미을 강명구 의원도 경선 기간 책임당원에게 지지호소 내용을 담은 육성 녹음 파일을 에이아르에스 방식으로 발송해 정당한 선거운동 규정을 위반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임종식 경북도 교육감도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데요.
아, 네네.
지난 선거 때 캠프 관계자들에게 선거운동 대가로 금품을 제공한 혐의와 당선 이후 직무와 관련해 수천만 원의 뇌물을 받아 챙긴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최종 판결이 나기까지는 수년이 걸리죠. 꽤 긴 시간이 걸린다고 알고 있는데 이 직을 유지하면서 재판을 이어가다 보면 직무에 백 퍼센트 집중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네, 이들에게 법적 특권이 보장되는 임기 특혜가 있습니다.
네.
현행법상 국회의원을 비롯한 선출직 공직자들은 공직선거법 위반이나 형사사건 등에 연루돼 재판을 받더라도 법적 테두리 안에서 철저히 보호를 받습니다.
음.
일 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받더라도 어떠한 제재조차 받지 않은 채 직을 수행할 수 있고 항소심을 거쳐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기 전까지 직무정지나 직위해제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음, 네.
최종 판단을 기다리는 데만 수년의 시간이 걸리는데요. 삼심제인 우리나라 사법 시스템상 일 심, 이 심과 대법원 판결까지 고려하면 임기 사 년을 거의 다 채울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공직선거법 위반의 경우에는 재판을 빨리 진행해서 유무죄를 따져야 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늦어지는 걸까요?
네, 공직선거법에 의거해 선거범의 재판은 일 심 육 개월, 이 심 삼 개월, 삼 심 삼 개월로 총 십이 개월의 육삼삼 원칙이 적용되는데요.
음, 네.
공판기일 지정은 재판장의 권한이라는 인식 때문에 훈시 규정으로 여겨질 때가 많습니다. 더군다나 선거법 위반의 다른 범죄까지 더해지면 법원의 선고가 더욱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로 인해 피해를 떠안게 되는 건 지역 주민이죠.
네네.
예산 확보나 각종 사업 지연 등의 행정 공백이 우려되고 애써 만든 지역 이미지 실추와 주민들의 사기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김천시는 최근 김밥 축제로 전국적인 관심이 집중됐는데 찬물을 끼얹은 셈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또 지역 정가의 후보군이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는 가운데 국민의힘이 공천을 포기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어 파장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선출직 공직자의 선거법 위반도 문제지만 임기 대부분을 채운다는 건 사법 정의에도 맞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최근 조희대 대법원장이 육삼삼 원칙을 무조건 준수하라는 공고문을 전국 각급 법원에, 법원에 보냈는데요. 이는 지난달 십 일 제이십이 대 총선 관련 선거범죄에 공소시효 만료를 앞두고 내린 조치입니다.
이 당시 국회의원 삼십 명가량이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됐거나 기소, 기소 직전 상태였는데요.
네.
법정 처리 기간을 지켜 가급적이면 공정하고 신성한 재판에 나서달라는 것이었고, 이를 위해, 이를 위해 선거 전담 재판부에 신규 사건 배당을 중지하는 등 지원책도 마련됐습니다. 선출직 단체장이나 국회의원은 권한이 큰 만큼 책임도 뒤따라야 하는데 앞으로 나올 판결 결과도 주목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더 알아보고 파보는 더 알파뉴스 영남일보 이동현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출생 반전을 위해 지역에서 해결책을 찾아가는 우리 아이 우리 미래. 오늘은 만남부터 결혼과 출산 돌봄, 아동 보호까지 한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 필요한 모든 과정들을 체계적인 정책으로 지원하고 있는 달서구가 올해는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이야기 들어봅니다. 어, 스튜디오에 이태훈 달서구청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어, 올해 우리 아이 우리 미래에서는 이 달서구의 사업들을 알리면서 결혼과 출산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지역사회에 알렸는데요. 어, 벌써 한 해의 사업들을 되돌아보고 또 평가하는 연말이 다가왔습니다. 올해도 새로 시작하거나 확대한 사업들이 많았었죠.
예, 올 한 해 바쁘게 달려온 것 같습니다. 올해 출산 장려 프로젝트 출산 붐 달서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 베이비붐 의미를 본떠 만든 달서형 출산 장려 정책입니다.
네.
젊은 세대를 중심 대상으로 해서 맞춤형 출산 장려 시책을 개발하여 보다 체감하는 정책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 또한 그 대구시 최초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서 생성형 에이아이 출생 축하 카카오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출산 가정의 모바일 에이아이 가수가 부른 노래, 선물과 또한 아기 탄생 축하 메시지를 보내는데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네네. 음. 네.
첫 아이가 태어날 때 부-, 그 유모차와 아기들을 지원하는 그 해피 유아용품 지원 사업도 펼치고 있고, 또한 육 개월 미만 영아 가정에는 부모들이 선호하는 브랜드 카시트를 무료로 대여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런 밀착된 출산 장려 사업들이 아이 키우는 가정에 많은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네네. 이 달서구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청춘 남녀 만남 그리고 결혼 장려 사업을 시작하면서 선도주자로서 더 빠르게 나아가고 있죠.
예, 맞습니다. 달서구에서 결혼 장려팀을 처음 조직한 것은 아마 그 이천십육 년입니다.
음, 네.
그 구상은 아마 이천팔 년도 시작됐는데, 그 이후에 이제 가까운 친척이 딸이 결혼 포기 선언에 한숨을 쉬는 것을 보고 제가 놀랐습니다.
음. 네.
그러나 주위를 쭉 보니까 실제로 결혼 포기 분위기가 많이 형성된 걸 알았습니다.
음.
그래 이를 방치하면은 언젠가는 미래에 큰 문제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후에 이천십육 년 제가 구청장직을 시작하면서 결혼 장려를 본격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때만 하더라도 결혼을 행정의 정치 업무로 추진함에 대해서 많은 의아해했고 또 많은 비난도 많았습니다.
음.
그러나 다가올 인구 위기를 대비한다는 생각에서 결혼 장려를 만들었고 또 친구에서 육아까지라는 슬로건으로 우리 달서구를 전국 유일의 결혼 특구로 담대히 선포하며 업무를 추진해 왔습니다. 올해는 결혼과 출산, 아동 가족으로 이어지는 정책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아동가족과 내에 출산 장려팀을 신설해서 업무의 유기적인 협력체계를 더욱 높여왔습니다.
네, 어, 그렇게 구청장님께서 시작하게 된 이 결혼 사업, 지금은 청춘 남녀 만남이나 또 결혼 장려가 지자체의 주, 주요 사업이 됐고요. 또 전국에 있는 지자체들이 달서구의 사례를 벤치마킹 했는데요. 달서구만의 특별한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달서구는 특별하고 다양한 만남의 장을 많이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고고 미팅 솔로 탈출 원정대 같은 행사를 통해서 이백사십오 커플이 매칭해서 현재 백칠십오 커플이 결혼하는 성과도 이루었습니다.
음. 어, 네.
또한 동단위 작은 청춘 만남 행사를 확산해가면서 사회적 경-, 결혼, 결혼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두근두근 페스티벌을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 축제를 통해서 결혼에 대한 사회, 경제적 인식을 확산시키고 모든 세대가 함께 참여하는 등 주민들이 저출산 극복에 더욱 동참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또 올해는 잘 만나보세 뉴 새마을운동도 시작하셨는데요.
예, 예, 천구백칠십 년대 잘 살아보세로 추진한 새마을 운동 정신을 시대에 맞춰 재해석하고 생애 주기별로 이어지는 소중한 만남을 촉진하자는 의미에서 다 함께 잘 살아보자는 운동입니다.
음. 네네.
이는 주민의 참여와 협력을 이끌어내어 결혼에 침묵하는 우리 사회를 좀 더 결혼 친화적인 문화로 바꾸자는 그런 의도였습니다.
음.
올해 이 운동과 함께 달달 연애 결혼 이야기 공모의 중매 이야기를 신설해서 전 연령대의 공감대를 이끌어내고자 했고, 미한 남녀의 만남 프로그램을 반영한 이색 데이트 예컨대 엠비티아이 연애를 연계한 데이트 등 다양한 그 테마형 만남 자리를 많이 마련했습니다.
네. 음. 네네.
또한 셀프 웨딩 아카데미 강좌에서는 청년들의 요구를 반영한 내 집 마련 결혼 준비 과정을 신설하면서 또한 커플 매니저 양성 심화 과정을 마련해서 연애 중매술사를 활동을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아, 지금 말씀하신 이 아이디어들이 정말 트렌드를 반영한 사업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 해마다 이 합계 출산율 통계가 나올 때마다 참 긴장도 되고 또 기대도 되고 하시지 않나요? 긍정적인 어떤 변화가 보이시나요?
예, 달서구 인구수는 최근년 연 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로 감소하고 있고 작년도 합계 출산율도 영 점 육팔 명으로 높지 않습니다.
네. 음.
이 수치는 그 달서구 관내에 많은 대학교와 대학생이 있는 관계로 그 산술치의 그 분모가 크기 때문에 수치가 높지 않다고 봅니다.
음.
그러나 지난 사월, 구월 달의 그 통계치에 단 달서구 출생아수 증가를 보면은 전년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하고 있고 결혼 출산율에 있-, 출산율에 있어서는, 좀 결혼율에 있어서는 최근 삼 년 전국 평균 대비 달서구 결혼율은 이십육 배가 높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이는 그동안 추진한 결혼장려 시책의 영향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네.
또한 출산장려 정책 수립과 그 기반 조성 차원에서 최근 예비 부부 또한 난임 부부, 다자녀 부모와 청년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자 현장 목소리 경청 릴레이 토크를 두 번이나 진행했는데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음. 아, 네, 그렇군요. 또 그리고 이 아이를 잘 키우려면 환경도 참 중요한데요. 달서구에는 다문화 가정 비율이, 비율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을 빠르게 대응하는 것도 참 중요하겠습니다.
예, 대구시 다문화 인구 중 삼십사 점 이 퍼센트가 달서구에 주하고 있습니다. 그 올해 달서구에는 오십 개 보육사업에 한 천이백 이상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삼 개월 이상 거주한 등록 외국인 보호자 자녀에게는 보육료 삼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외국인 아동 보육료 지원 사업도 올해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또 다문화 가족의 안정적 정착을 위해서 산후 도우미 그 자격증 소지한 이, 결혼 이민자들을 같은 고국 결혼 이민자 가정에 파견해서 산후 도우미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다, 다, 달서 다문화 알섭잡 대학 운영과 결혼 이민자 희망 아카데미 등 다양한 시책으로 그들의 정착을 힘껏 돕고 있고 올해 다문화 정책 사례 평가에서 전국 일 위로 일억 원 상금도 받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렇군요. 어, 지난 팔 년간 이 결혼과 출산 또 보육 지원, 아동 보호 사업들을 하시면서 지역민들의 요구를 참 잘 파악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지역민들이 어, 다양한 방식으로 어떤 필요성이 있을 거고 지원하, 지원을 받고 싶은 부분이 다를 것 같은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수요가 특히나 많아진 부분이 있다면 뭐였을까요?
예, 아이 키우는 가정에서는 육아와 돌봄 지원 또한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놀 수 있는 환경을 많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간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 그 예컨대 유아숲 체험원을 세 개소를 운영하고 또 나아가서 달서 별빛 캠프와 와룡산 정상에 숲속 생태놀이터를 조성했습니다.
네.
또한 한실들과 와룡산에 숲속 몸놀이터를 만들어서 많은 아이들과 국민들이 찾고 있습니다. 또한 돌봄, 교육, 놀이 등 다양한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달서 아이꿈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곳은 대구 경북 최초 아동 전용 공간입니다. 놀이터, 개인방, 장난감 도서관 등 복, 돌봄 기능을 한 곳에 모은 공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네.
또한 함께 자녀를 돌보며 정보도 공유하는 공동육아 나눔터와 초등학생을 위한 다문화 다함께 돌봄센터를 운영해서 일상의 양육 친환경 생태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내년에는 또 아픈 아이 돌보미 사업으로 돌봄 사각지대 해소에 더욱 집중고자 합니다.
네, 참 여러 방면에서 이렇게 도움을 주고 계신데요. 벌써 연말 십이월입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민선 팔 기 하반기 달서구의 새로운 계획에 대해서 듣고 싶습니다.
예, 내년에는 이제 출산 장려 통합 정보 사이트를 구축해서 임신부터 출산 육아에 이르는 전 단계에 걸친 통합 정보를 제공코자 할 예정입니다.
네.
또한 달서 아이콤 센터, 장난감 놀이터 등 이미 구축되어 온 아동 인프라를 활용해서 국공립 어린이집과 공동육아 나눔터 확충, 아이돌봄 서비스 지원 확대 등 양육 부담을 줄여 탄탄한 일가정 양립 환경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네네.
나아가서 또 보육과 교육의 일원화를 위한 유보통합 모델 영유아 학교 네 곳을 시범 운영해서 그 통합교육 돌봄 체계도 구축고자 합니다.
네네. 어, 오늘 우리 아이 우리 미래에서는 결혼 친화도시 달서구의 그간 성과와 또 앞으로의 계획을 끝으로 들어봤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이런 도움과 지원을 받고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태훈 달서구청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구시가 경북 포항시 등 경북 열여섯 개 기초자치단체와 대구형 어르신 무임승차 시스템 확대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기존 대구형 어르신 무임승차 시스템은 경산시와 영천시만 이용하고 있는데요. 신규로 어르신 무임승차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는 포항, 경주, 김천시 등 열네 개 기초단체는 시스템 개발비 육십억 원을 줄일 수 있고 또 공동 운영을 통해 열일곱 개 지자체가 연간 십육억 원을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대구시와 시스템 개발 운영사인 아이엠유페이는 이 시스템을 전국적으로 확대 보급할 예정입니다. 오늘 대구 경북 지역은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이 도로 시작했고요. 안동, 예천 등 경북 지역은 영하로 떨어진 곳이 많습니다. 낮 기온은 대구, 포항 팔 도, 안동, 김천 칠 도 예상하고요. 내일은 기온이 더 떨어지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아침의 광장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